안녕하세요. 어느덧 12월이 되었네요. 우리 4학년 친구들 요즘 어떤 걸 공부하고 또 추천드리는 책이랑 체험활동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친구들 국어 시간에는 8단원, 생각하며 읽어요 단원 공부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비평과 관련된 활동을 하고 직접 글을 써보는 단원이에요. 비평이라 함은 쉽게 말하면 어떤 글을 읽고 그 문제에 대해서 내 생각을 한번 표현해 보는 건데요. 우리 3학년까지는 그 글쓴이의 의견을 좀 알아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 4학년 친구들은 그 글쓴이의 의견에 내가 좀 다른 의견이라면 내 생각은 달라. 글쓴이가 이렇게 썼는데 이거 정말 사실이 맞을까? 이렇게 한번 판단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이때 전문가의 의견 또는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서 글쓴이의 의견이 믿을만한지 확인해보는 시간이 있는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하면 좋은 체험활동 이따가 소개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사회 시간에는 3단원, 사회 변화와 문화의 다양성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이름부터 굉장히 좀 재미있죠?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죠? 우리 친구들이 사회 문제에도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은 그런 단원인데요. 저출산, 고령화, 또 정보화, 세계화 이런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편견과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좋은 단원인데요. 이것과 관련해서는 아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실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독서 가이드 시간에 아이들이 함께 읽으면 좋을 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요즘 배우는 것과 관련돼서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요? 방금 사회 제가 소개할 때 아이들이 편견과 차별에 대해서 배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관련된 책 두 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책은 왜 차별하면 안 되나요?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아이들이 좀 자주 하는 질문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책을 이렇게 한번 봤더니 아, 이거 예전에 우리 반 친구들이 좀 질문했던 건데 라고 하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남자랑 여자랑 좀 힘세기가 다른데 왜 차별하면 안 되나요? 라든지 저 친구는 좀 속도가 느린데 그걸 왜 차별하면 안 되나요? 라고 아이들이 가끔 묻기도 하거든요. 그런 것에 대한 대답이 이 책에 나와 있고 또 정말 좋은 것은 단순히 차별하지 말아라가 아니라 차별 대신에 어떤 생각을 하면 좋은지 해결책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읽기에 참 좋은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차별과 관련된 책은 우리는 슈퍼히어로즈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만화로 이루어진 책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 더 쉽게 읽을 수 있고, 또 이 책을 살펴보니 그 축구선수 메시 아시죠? 그 메시가 추천한 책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이 책은 특히 인종차별과 관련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만화책이니까 좀 어렵지 않게 인종차별에 대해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진에 관련된 책을 추천해 드릴 건데요. 제가 추천해 드릴 책의 이름은 지진의 정체를 밝혀라 라는 책입니다. 사실 지진이나 화산에 관련된 책은 굉장히 많고 어떤 것을 읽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 책을 보다가 지진의 정체를 밝혀라 라는 책이 마음에 든 이유는 안에 글뿐만 아니라 그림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원리를 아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두었습니다. 관심 있는 친구들은 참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들 어떤 체험 활동하면 좋을까요? 제가 국어 소개를 드리며 요즘 아이들이 무언가 비평하고 자신의 생각을 써보는 그런 공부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청와대 국민청원 들어가 보기 활동을 추천드립니다. 되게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요. 우리의 사회 속에서 실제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청와대 국민청원 사이트에 들어가 보고 내가 좀 동의되는 거에는 동의하기 버튼도 눌러보고 또 어떤 주제에 대해서는 내가 한번 청원글을 작성해 보기도 하는 거예요. 실제로 국어책에 자신의 의견을 쓰는 부분이 나와요. 그 부분을 단순히 국어책에 쓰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직접 청와대 게시판에 써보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실제로 삶과 좀 연결시키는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제가 몇 가지 추천해 드렸는데요. 이번 한 주도 우리 4학년 친구들과 행복하고 편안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꼭이요.
꼭이요.
꼭이요.